안녕하세요, 담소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구 분입니다. 음, 지금 보다시피 어, 차량을 탁송하고 있고요. 이 차는 오 톤 집게차입니다. 그 자원, 그 고물상이라고 해야 되죠?
일 킬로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거기서 쓰는 차량이고요. 어, 아침에 이제 아홉 시에 출근했습니다. 그래서 무인카페에서 한 이십 분 대기하다가 어, 정비단지, 어, 인천 저 정비단지가 어디야, 어디라고 해야 되나? 아, 거기가 토지금고 근처죠? 어, 거기 용현동? 네. 그쪽에서 이게 나와서 십칠만 원 이렇게 떠가지고 배차를 받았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버스로 한 오십 분, 오십오 분 이동해가지고, 어, 차 인계하고 출발한 거는 열한 시간 좀 안 돼서 출발한 것 같아요. 어, 열 시 한 삼, 사십 분부터 출발했고요.
잠시 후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서류를 놓고 왔다고 해서, 어, 회사가 남동구단에 있다 그래서 잠깐 들릴 수 있냐 그래서 뭐 들린다고 했습니다. 가가지고 서류 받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갔습니다.
이 구간은 급커브 구간입니다.
대구까지 가는 거고요. 음, 여기 대구 달서구에 갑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송현동인가 그쪽으로 가고요. 총 운행 시간은 네 시간 찍히는데 이게 아마 속도가 그렇게 나지 않으니까 구십 킬로미터 제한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도착 예정 시간이 세 시로 되어 있는데 아마 세 시 반? 길게 네 시까지, 기름도 한번 넣어야 되니까 네 시까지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뭐 금액이 그 정도니까 괜찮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그쪽에 콜포인트 찍어서 대 탁송 걸어 보니까 인천 오는 게 꽤 많이 있네요. 근데 금액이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어, 십일만 원도 있고 십만 원도 있고 다양합니다.
잠시 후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네, 위치는 다 비슷비슷한데 좀 이게 그 어디라고 해야 될까요? 수출하는 쪽, 그쪽으로 가는 거는 조금 금액이 조금 높고 한 만 원 차이고, 시내 쪽으로 들어오는 거는 만 원에서 이만 원 빠지고 뭐 요 정도입니다.
이 구간은 급커브 구간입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십이만 원에서 어, 다섯 시 출발 이야기 하나 있었는데 잡을까 말까 하다가 일단 안 잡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어딜지 모르니까. 그리고 대구가 시내 큰 도시니까 그쪽에서 뭐 가다 보면 다른 콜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주의하십시오.
그래갖고 일단 안 잡았고 시간 아직 많으니까 아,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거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고 대리 하나 또는 이거 두 개, 탁송 두 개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올라오는 거 십이만 원짜리 잡으면 이십구만 원 매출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십삼만 원 잡으면 삼십만 원 매출이고, 어, 만약에 대리를 뭐 이만 원짜리든 뭐 하나 한다 그러면 삼십 분 넘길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앞에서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어찌됐든 자정까지 삼십 분 넘어갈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안전하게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저께도 또 매출이 컸어요. 삼십삼만 오천 원인가 그랬고, 대리 없이 탁송 다섯 개로만. 오늘은 음, 큰 차이가 하나 큰 금액이 있어서 탁송만 두 개에서 이십구만 원이나 삼십만 원 이렇게 할지, 뭐 대리까지 삼십만 원 넘어갈지 그건 뭐 봐야 알겠고요. 대구에 거의 다 와갑니다. 지금 넓은 팔 차선 도로를 달리고 있고요. 대구 지금 도착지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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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지까지
일 킬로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어, 대구 도착지까지 지금 한 이십, 이십칠 킬로미터, 칠, 팔, 이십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한 이십, 한 오, 육 분 정도 달려가면 될 것 같고요. 내려오면서 계속 콜을 봤어요. 봤는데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시간이 일단 안 맞죠. 어, 도착하기, 그러니까 출발지까지 한 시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서만 콜을 잡는 게 맞으니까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뭐 몇 개는 빠졌어요. 금액이 올라서 뭐 십이만 원, 십삼만 원에서 빠진 게 있고, 십삼만 원, 십사만 원에서 빠진 게 있고, 어, 이렇게 빠졌었고요.
잠시 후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입니다.
제가 이제 시간상 가장 효율적으로 가깝고, 음, 그 다음에, 어, 금액이 나쁘지 않은 게 정왕동 가는 게, 아, 정왕동, 예, 정왕동. 정왕동 가는 게 십이만 원짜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제가 도착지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되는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두 시 출발이었는데 갑자기 사라졌더라고요. 두 시가 넘어갔으니까. 현재 시간이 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금액 오를 줄 알았더니 안 오르더라고요. 안 오른다는 얘기는 뭐 금액 올릴 생각이 없다는 얘기죠. 어쨌든 그 금액이 있었고, 인천 서해대로 가는 게 십이만 원 있었는데 정왕동이 낫죠. 여기 그래서 일단 한 세 시 사십 분쯤 도착할 걸 예상해가지고 두 시 사십 분에 콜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몇 시쯤 도착할 것 같냐 그래서 세 시 사십 분에 그 출발 도착할 것 같다고 하니까, 아, 알았다고 정보 준다고 해서 주셨고요. 아, 그 출발지 고객님한테 전화 통화하고 도착지 고객님한테는 도착 예정 시간을 얘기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사진도 보내주고. 그래서 출발지 고객님한테 전화했더니, 어, 그 차를 바깥에 빼놓겠답니다. 그냥 가져가면 된다고, 서류 안에 다 있다고. 그래서 안, 뭐 시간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가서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차 인계한 다음에 이제 도착지 의뢰자분한테 이제 도착 예정 시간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콜은 또 잡았습니다. 일단 잡고, 음, 쉬지 않고 바로바로 연결되는 그, 그런 거니까 일단 요거 도착해서 완료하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탁송콜 정왕동으로 가는 거, 그거 십이만 원짜리 뭐 인계한 다음에 아, 그 안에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의 마지막 탁송 차량이 될 것 같은 차, 산타페 휘발유로 된 휘발유 차, 휘발유예요. 산타페를 인계했습니다. 이게 어, 아까 그 내려오면서 미리 이게 예약을 잡은, 뭐야, 예약이 아니고 두 시, 두 시 출발이던 건데 정왕동 가는 거, 그걸 제가 잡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와보니까 매매 상세예요. 근데 여기 송현동, 대구 달서구 송현동에 매매 단지가 좀 있네요. 케이비 차차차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거 인계를 했는데 머피의 법칙이 <laughs> 오니까 라, 시흥 라성매매단지에 십삼만 원에 뜨네. 아이콘 자별. 에이씨. 근데 뭐 그건 알 수 없잖아요. 이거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뭐 알 수, 알 수 없는 거고. 어쨌든 요거는 이렇게 인계를 했고요. 어, 지금 비가 오네. 비가 옵니다. 비가 와. 이거 외관이거든요. 이제 올라가는데 외관인데, 와, 엄청 쏟아져. 와, 엄청 온다. 엄청 와. 창문에 보일라나? 안 보일 것 같은데? 엄청 내립니다. 엄청 내려, 비. 음, 우와. 비 엄청 내립니다. 비 엄청 내려. 와. 아, 어쨌든 뭐 인계를 했고요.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요건 십이만 원에 가고요. 그리고 어, 거기 어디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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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에서 오 톤차 지게차 갖고 온 거, 그거는 어, 한 번도 안 쉬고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뭐 졸음쉼터든 어디든 한 번도 안 쉬고 내려와가지고 저 뭐야 금액을 어, 만 원 더 주셨습니다. 만 원. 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 와, 어, 뭐 하늘이 파란데 이게 비가 오면 막 쏟아지네. 어우, 뭐야 이거 맑은 하늘의 날벼락처럼. 어, 이거 보일려나 모르겠네. 이거 엄청, 와. 안 보여, 안 보여. 비상등 켜고 가야 돼, 지금. 와, 차를 비상에 비상등 켜고 가요. 안 보여, 안 보여. 오우. 이제 뭐 이제야 좀 보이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비가 갑자기 지나가는 비처럼 막 쏟아졌어. 인천에서 오 톤차 지게차 갖고 올 때 한 번도 안 쉬고 와가지고 네 시간 반 걸렸습니다. 네 시간 반 걸렸고요. 어, 꽤 오래 걸려요. 속도도 구십 킬로미터인데 뭐 중간중간 속도 안 나는 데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꽤 오래 걸립니다. 어쨌든 도착했고요. 좀 일찍 와줘서 감사하다고, 어, 만 원을 팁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팔만 원이 됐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십이만 원, 그래서 합이 삼십만 원 매출을 했습니다. 목표액은 했습니다. 아까운 건 아까 그 십삼만 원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밥을 한 끼도 안 먹어갖고, 아, 배가 고파요. 이것도 저거 수출하는 분한테 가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네요. 음, 받, 저기 전화 통화니까 받으시는 분 외국인인데, 어, 수-, 아마 해외로 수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덟 시쯤 도착한다고 했어요. 내비상으로 일곱 시 한 이십삼 분 도착인데 이백팔십칠 킬로미터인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기름도 오만 원 주유해달라서 주유했고, 근데 이제 밥을 먹고 가야 되니까 삼십 분 정도 더 생각해가지고 여덟 시쯤 도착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도착할 쯤 전화한다고 했고요. 조심해서 가면 됩니다. 총 운행 시간은 세 시간 삼십 분. 지금 달려온 시간까지 합해서 현재 세 시간 십칠 분 정도라고 하니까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운행이 될 것 같습니다. 갈 때쯤 되면 차가 좀 밀리긴 할 거예요. 여덟 시쯤 도착이면 차가 좀 밀릴 거예요, 아마.
도착하면 정왕동이니까 그쪽으로 가서 대리, 자정까지는 대리를 좀 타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음, 정왕동에서 이제 저쪽 부평이나 그 다음에 저기 김포나 인천 이렇게 이제 안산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군포 안산 뭐 이쪽이죠. 군포까지는 그렇고 하여튼 뭐 대리를 좀 안쪽으로 인천 들어올 쪽으로 해가지고 좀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칠곡 휴게소가 요 앞에 있어요. 일 킬로미터 앞에 칠곡 휴게소니까 거기 들려서 어, 밥을 좀 먹어야겠습니다. 비가, 비는 지나가는 비여서 됐는데 땅이 젖어가지고 좀 난리네. 어, 어쨌든 지금 인천에는 비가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인천에는. 그래서 제가 킥보드를 안 가지고 온 이유가 이게 아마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국지성 비가 오는 걸로 예상돼 가지고 킥보드를 아예 안 갖고 왔어요. 이런 날은 위험하게 일할 수는 없으니까 안전하게 해야죠. 그래서 안 갖고 왔고요. 그 예상이 맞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쨌든 뭐 거의 끊어짐 없이 바로바로 연결됐습니다. 버스로 아까 그 만류하고 나서 검색하니까 한 이 점 오 킬로미터더라고요. 실제 거, 거, 거리가. 그래서 버스 세 정거장이에요. 그래서 버스 타고 이동했습니다. 버스 타고 이동했고요. 버스 타고 이동하는 시간까지 한 이십오 분 정도? 그 정도 걸렸습니다. 이십오 분 정도 걸려서 잘 왔고, 거기서 잘 인계했고, 큰 무리 없었습니다. 어쨌든 여기 칠곡 휴게소 이제 어, 들어왔거든요. 이제 지금 칠곡 휴게소 들어왔고, 다행히 뭐 비가 지나갔네. 지나갔어. 다행이네. 자, 앞에 가서 주차하고, 어, 비가 또 내리진 않겠지? 어, 내리진 않겠지? 어쨌든 뭐 세워서 아, 밥을 좀 먹어야, 먹겠습니다. 잘 세우고, 오케이, 파킹. 네, 주차를 완료했습니다. 칠곡 휴게소고요. 비는 지나갔네요. 땅이 다 젖었습니다. 이제 좀 가서 맛있게 밥을 먹고 잠깐 쉬고 그럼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아까 그 어디야? 어, 여기 뭐야, 오톤차, 오톤차 그 온 거는요, 어, 삼 종으로 해가지고 만 오천이백 원 요금 나왔고요. 이만 원 또 나올 줄 알았더니 그 정도는 아니었네, 거리상. 어쨌든 뭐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이거는 어, 정왕동까지 가는데 만 사천백 원으로 예상이 찍히는데 뭐 가봐야 알죠 뭐. 어쨌든 일단 여기 밥 먹고 와서 이제 출발할 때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밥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커피도 하나 지금 샀고요. 비 온 다음이라 되게 후덥지근해, 후덥지근해. 아, 날씨 진짜 덥습니다.
아, 지금 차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겁나게 덥네. 후덥지근하고. 아, 다섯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어, 내비 켜고, 어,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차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네 시 오십 분이고요. 아, 아, 에어컨 틀으니까 시원하네. 아, 엄청 더워, 엄청 덥네, 엄청 더워. 아, 지금 예상 도착 시간이 일곱 시 오십삼 분, 이백육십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서안산 톨게이트로 빠지고요. 요건 만 사천백 원 지키고. 아, 조심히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약간 졸음기가 와가지고 졸음 쉼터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이름이 뭐냐 이게, 아포 졸음 쉼터네. 아포 졸음 쉼터 양평 방향. 어, 약간 졸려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차가 약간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쉬었다 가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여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여기 있다고 나와 있어서 일로 들어왔습니다. 잠깐 눈 좀 붙이고 한 십 분, 십오 분 눈 붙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잠깐 눈 붙이고 일어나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십육 분이고요. 지금 여기 문경 휴게소 이십이 킬로미터 전입니다. 비가 내리는데 억수로 내립니다. 억수로 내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내립니다. 아, 이제 많이 온다고 되어 있는데 진짜 많이 오네요. 안전하게 속도를 낮춰서 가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아까 졸음 쉼터에서 삼십 분 잤어요. 삼십 분. 그리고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도착 예정 시간이 여덟 시 삼십오 분. 지금 현재 거리에서요 이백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진짜 많이 오네. 어우. 하늘이 지금 안개 낀 것처럼 보일 정도면 많이 오는 거예요, 많이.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잘 안 보이는 데다 비가 많이 오니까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가 내리는 빗길 안전, 안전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착하면 그쪽에 아마 비가 올 건데, 아, 우산 챙겨왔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laughs> 어쨌든, 어, 그 도착해서 이제 뭐 대리 이제 시작하면 되니까. 이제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 아, 안전하고 조심하게 가보겠습니다. 아, 정왕동에 방금 도착했습니다. 차 사진 다 찍었고요. 주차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이 분입니다. 아, 굉장히 오래, 오래 걸렸죠. 아, 신갈에서 차가 좀 많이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음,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어쨌든 완료를 했고요. 음, 일단 이거 사진 보내주고 그 다음에 돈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만 원이고요. 아, 요거까지 해서 딱 삼십만 원 매출했고요. 지금 날씨 보니까 어, 지금 비가 잠깐 그쳤는데 열한 시쯤부터 비가, 비가 열한 시부터 해가지고 한 두세 시간 동안 막 쏟아지는 그 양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좀 많이 오는 걸로 돼 있으니까, 아, 저쪽 정왕역 쪽 나가서, 아, 집방향 쪽, 인천, 소리, 인천 집방향 쪽으로 얼른 콜 잡고, 어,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마무리하고요. 저 정왕역 쪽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아, 콜 대기하다가요, 카카오로 송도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삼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아, 알고리즘을 잘 모르겠네. 제가 반경 오백 미터로 설정해놨는데 저하고 일 점 팔 킬로미터 했는데도 콜이 저한테 왔어요. 제가 모르고 잡았는데, 아, 왜 나한테 울리지? 그래서 어쨌든 송도동 간다고 해서, 아, 배차 받았고 통화했습니다. 이십오 분 뛰어가야 되는데 십이, 삼 분 걸린다 말씀드리고 열나 뛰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 칠백 미터 남았나? 아, 빨리 해서 모시고 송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송도동까지 오는 카카오콜 삼만짜리 방금 완료했습니다. 현재 열 시 오십팔 분이고요. 아, 이제 저쪽 라마다 쪽, 그쪽으로, 어, 이동을 할 겁니다. 버스로. 그러니까 버스 타고 이동하면 한 삼십 분 걸린다고 되어 있고요. 아, 정류장 쪽 건너가서 버스 대기하고 하겠습니다. 아, 딱 겁나 걸렸네. 오래간만에 뛰어가지고. 아, 저쪽으로 이동해서 라마다 쪽 이동해서 이제 제 주안이나 도화 이쪽으로 가는 콜 잡, 잡아보고 집쪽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요. 버스가 지금 오십팔 번이 육 분에 옵니다. 요게 지금 주안역까지 가요. 주안역까지 가는데, 어, 한 시간 정도 가거든요. 서른여덟 개 정류장을 거쳐서. 아, 이거 타고 그냥 아예 집까지 쭉 가겠습니다. 대신 이제 콜을 지켜보고 가다가 집 방향 쪽, 도화동향 쪽으로 있으면 바로 잡아서 하차해서, 어, 타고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동막역이나 이런 쪽을 지나가서 혹시라도 내렸는데 취소되면 전철 타고 또 아니면 버스 타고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매출은 카카오 삼만 원까지 해서 삼십삼만 원까지 현재 완료한 상태입니다. 아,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힘들고 콜 없는 날 대리운전 기사님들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기사님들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